안녕하세요. 초보 유튜버 좋은 하루의 세 번째 영상입니다. 요즘 제가 살고 있는 동네 달라스에도 이렇게 가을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담아보려고 합니다. 바람은 저렇게 살랑살랑 불어오고요. 꽃들도 덩달아 팔랑팔랑거리던 어느 날 우리 애기 강아지 토미가 저 꽃들을 다 먹어버렸답니다. 제가 강아지 4마리를 키우기 때문에 얘네들을 돌봐주는 것은 저의 굉장히 중요하고 또 소중한 일과입니다. 저렇게 귀엽고 앙증맞은 토미가 지금은 5살이나 되었어요. 또 아이들을 둔 가장이기도 합니다. 오늘 아침 남편이 출근을 하고 보니까 부엌에 이렇게 조그만 sweet pepper 하나가 올려져 있는 거예요. 아마도 뒤뜰에 물을 주면서 이거를 따서 올려준 모양입니다. 굉장히 귀엽고요. 또 뭐랄까 소중하다는 생각? Sweet pepper가 또 소중하게 느껴지기는 처음이네요. 제가 토론토를 갈 적마다 아들과 미술관 나들이를 꼭 하곤 합니다. 이 시간이 굉장히 그리워지네요. 저녁 노을의 시간은 언제나 멋집니다. 제가 강아지들을 데리고 저렇게 동네 산책을 하는데 늘 이 아름다운 광경이 펼쳐지곤 합니다. 새까만 어둠이 내려앉은 저 지붕들 위로 조그맣고 아주 흐릿한 초생달이 떴어요. 저 초생달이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이 아이는 제가 밥을 준 지 한 1년 3, 4개월 정도 되었는데요. 예쁘게 생겼는데 제게 곁을 주지 않아요. 굉장히 길냥이지만 도도해서 제가 옆에 가는 걸 싫어합니다. 그런 도도함이 있어서 제가 더 좋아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지난 2월 텍사스에 폭설이 내려서 세상이 꽁꽁 얼어붙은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는 사람들 모두 집 밖을 못 나가고 또 저도 길이 미끄러워 나갈 수가 없어서 한 3일 정도 이 고양이한테 밥을 줄 수가 없었어요. 그 3일째 되던 날 찾아보니 고양이의 흔적이 없어서 걱정을 했는데 하루 이틀 굉장히 고양이를 열심히 찾아보았지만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근데 어느 날 저렇게 발자국을 남겨놓았더라고요. 자기가 밥을 먹는 자리에. 그때 너무 감동적이었고 저한테 안심하라는 신호를 보내준 것 같아서 정말 기특하고 예뻤습니다. 그 후로도 저는 이 아이한테 열심히 밥을 주고 또 얘는 열심히 또 도도하게 받아먹고 그렇게 지내왔는데 어느 날 보니까 이 아이가 저런 아가들의 엄마가 되어 있더라고요. 저는 전혀 몰랐어요. 이 아이가 뭐 아이를 가졌었는지 어디에서 아기를 낳았는지 또 어떻게 키웠는지. 근데 아이들을 아주 잘 보살폈는지 아이들이 마르지도 않았고 포동포동 이쁘더라고요. 참 아이들을 잘 키워서 또 이쁘죠. 이 아이의 모성이 얼마나 눈물겨운지 제가 조금이라도 다가가려고 하면 저렇게 등을 꼬추 세웁니다. 아이들을 보호하겠다는 마음인가 봐요. 그리고 이 새끼 고양이들을 보고 있자니 제가 얘네들이 누구네 집 자식이라는 걸 알겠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남편한테 나 저쪽 집에 찾아가서 당신의 고양이가 밖에 아주 귀여운 새끼들을 줄줄이 낳았다. 그러니 돌봐주는 마음에서 아침 저녁으로 밥을 주고 맛있는 고기캔을 좀 사다 주는 게 어떻겠냐고 말을 하고 싶었거든요. 헌데 우리 남편은 팔짝 뛰면서 네가 찾아가서 그렇게 이상한 얘기를 하면 너는 정말 crazy cat mom으로 이상한 여자로 소문이 난다. 제발 그런 짓은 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리더군요. 그래서 말았는데요. 그리고 또 보니까 이 동네에 저렇게 생긴 고양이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의 출생의 비밀은 미지수가 되었답니다. 저는 다만 이 아이들이 배는 골지 말고 늘 항상 배불리 먹으면서 행복한 생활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시간이 되면 문 앞에서 콕콕 문을 두들겨요. 굉장히 똑똑한 아이들이죠. 저는 길고양이들이 이렇게 밥을 먹고 있으면 마음이 굉장히 기쁘고 행복하고 또 제 밥을 먹지 않아도 배가 부른 듯 합니다. 제가 이 아이들에게 주는 사랑과 관심은 어떤 조건도 없어요. 이 밥을 먹고 나가서 물고기를 몇 마리 잡아와라. 또는 언젠가는 은혜를 갚아라. 이런 조건 절대로 없지요. 동물들에게는요.
하지만 사람에 대한 사랑에는 그 대상이 설령 자식일지라도 항상 어떤 조건이나 약간의 기대는 보통 깔려있게 마련인 것 같아요. 사람과는 하기 힘든 무조건적인 사랑을 동물들과는 할 수 있다는 거, 저는 참 요즘 신기하게 생각을 합니다. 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변변치 않은 영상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하루 되세요.